아, 강원도도 가지 더부살이의 계절이 왔습니다. 아, 이쁘네요. 이뻐요. 이렇게 수확하는 재미에 아, 산에 올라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쁘게 올라왔네요. 자, 하나씩 하나씩 채취하다 보면 어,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아, 오늘도 즐거운 산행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은 못 봤지만은 그래도 가지 더부살이를 한다는 자체가 즐거운 일입니다. 아, 좋네요. 이런 재미도 있고 저런 재미도 있고. 아, 삼은 아, 채취할 만한 삼은 못 봤습니다. 그래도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지금까지 일요일만 자연인 일자였습니다.